네, 이상은 뽀샤의 시시콜콜이었고요. 오늘 사실 카페에 나갔다가 아주 혼이 났습니다. 출근하면서 눈이 제설 작업이 안 되어 있어서 아주 진천 읍내에서 초평까지 거의 한 시간 만에 들어왔는데요. 슬슬 기면서 와서 이제 대충 앞에 눈을 좀 치워놓고 저는 바로 다시 저녁에 또 추워지면 얼어서 못 나갈 것 같아서 어, 퇴근을 하였습니다. 카페 일을 않고 집에 와서 조용히 있으니 이렇게 영상 올릴 시간도 주어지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눈길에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지들 마세요. 뽀샤의 시시콜콜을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강 작가의 작별하지않는다 독후감을 정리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뽀샤의 시시콜콜. 오늘은 문학 therapist 권희동 교수님의 총평을 듣고 요약해 봅니다. 다 옮긴 건 아니고 그 중에 몇 부분만 제가 옮겨 놓은 겁니다. 주제는 사랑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헌신적인 사랑 말이지요. 현대소설의 구성 요건에도 매우 적합한 겉 이야기, 즉 plotline과 속 이야기, 스토리라인이 잘 짜여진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설의 내용이 전개되는 총 시간은 이천십팔 년 여름날 꿈으로부터 시작해서 그해 겨울까지 약 육 개월 동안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과거를 불러와 장구한 스토리를 이어나갑니다. 수많은 상징적 스토리를 작품 속 여기저기 장착해 두어 독자로 하여금 자칫 자발적 중단성을 야기하기도 할 거라는 교수님의 말씀에 우리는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나를 비롯해 찔리는 사람이 많았을 걸로 생각합니다. 작품 속 앵무새는 삶의 원초적 가치일 생명의 소중함을 알게 했습니다. 또한 새의 그림자의 과거의 상처를 기억하는 산자의 고통의 크기를 입혔습니다. 새 한 마리의 목숨의 육중함과 사삼으로 인한 희생자 목숨을 가볍게 여기는 행태를 알아차립니다. 공권력에 의한 집단적 트라우마든 혹은 개인적인 상처이든 지난 역사의 재현을 밝혀 잘잘못을 따지는 이분법적인 해석보다는 더욱 깊이 있는 성찰로 용서와 화해를 이끌어 보려 한 소설이요 한층 빛나는 작품이었습니다.
이 이외에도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일일이 어, 잘 옮기지를 못해서 간략하게 요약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해 가지고 간 리포트를 또 발표해 보겠습니다. 최아영. 그리 화려하지도 않고 비싸 보이지도 않는 붉은 꽃 코사지를 가슴에 달고 다니던 한 사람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붉은 꽃이 제주 사삼을 상기시키는 동백꽃인 걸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한강 작가의 소설을 접하게 되면서 그제서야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코사지의 주인공은 권희돈 문학 테라피스트이십니다. 소설의 도입부 한 대목 읽어보겠습니다. 시간이 없었다. 이미 물에 잠긴 무덤들은 어쩔 수 없더라도 위쪽에 묻힌 뼈들을 옮겨야 했다. 바다가 더 들어오기 전에. 바로 지금. 하지만 어떻게? 아무도 없는데. 나에겐 삽도 없는데. 여기서 작가는 기억의 바다에서 깜깜이로 수장될 뻔한 제주 사삼을 삽 대신 펜을 이용하여 수면 위로 끌어올릴 것을 암시하였다고 봅니다. 제가 특별히 관심을 둔 부분은 한강 작가가 역시나 제가 흥미를 갖고 있는 꿈을 단초로 스토리 전개를 해나감에 있어 인간의 무의식의 의식 세계를 탐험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았어요. 삶이 역사가 되고 특유의 예민한 영성이 문학예술로 이어져 궁극에는 인간을 구원하게 되는가도 싶었습니다. 십사 페이지에 보면 나는 무언가를 목격하고 있다고 느꼈다. 인간들이 살아가는 세계를, 그날의 날씨를, 공기 중의 습도와 중력의 감각을. 특히 이 대목에서는 일반적으로 그렇고 그런 평이한 세상에서의 인간살이에 경화, 주인공 경화 자신이 잘 동화되지 못하고 있음을 은근 표현한 것 같았습니다. 심지어는 동화되기를 애써 끄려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극심한 동질감을 느꼈답니다. 아흔아홉 그루의 통나무가 의미하는 것은 사삼으로 인한 모든 희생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크게 보아서는 실질적으로 억압받는 모든 사회적 약자들을 의미한다는 생각도 해본답니다. 또 한 대목 집중해 봅니다.
물은 언제까지나 사라지지 않고 순환되지 않나? 순환하지 않나? 그렇다면 인선이 맞으며 자란 눈송이가 지금 내 얼굴에 떨어지는 눈송이가 아니란 법이 없다. 인선의 어머니가 보았다던 학교 운동장에 사람들이 이어 떠올라 나는 무릎을 싸안고 있던 팔을 푼다. 무딘 콧날과 눈꺼풀에 쌓인 눈을 닦아낸다. 그들의 얼굴에 쌓였던 눈과 지금 내 손에 묻은 눈이 같은 것이 아니란 법이 없다. 역시 작가의 사물을 바라보는 세계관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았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순환관계에 대한 작가의 관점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소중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인간은 인간에게 얼마나 잔혹할 수 있는가와 인간이 인간에게 얼마나 따뜻할 수 있는가를 동시에 말해주는 감동적인 소설을 읽고 발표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